안녕하세요. 이나은입니다. 우리 학습자들의 미래를 출력하는 3D 프린터, 그 개발을 위한 길잡이로 김성곤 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강사님, 오늘은 기구 검토하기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어떤 내용들을 다루게 되나요?
네, 이번 시간에는 3D 프린터 구조물을 파악하고 부품 선정하는 기술에 대해 알아본 후 기구 개발 계획서를 작성하는 요령에 대해 살펴볼 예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3D 프린터 개발에 적합한 기구의 구조를 파악해야 어떤 부품을 선정할 것인지 결정할 수 있을 텐데요. 3D 프린터 기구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조형 방식에 따라 기구 구조로 구분해 보면 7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먼저 material jetting, vat photopolymerization, powder bed fusion, binder jetting 등이 있습니다.
그럼 먼저 material jetting 방식의 기구부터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죠. Material jetting은 광경화성 수지나 왁스 등의 support 재료를 잉크젯 프린터와 재료 분사 방식으로 선택적으로 도포하는 것으로 잉크젯 프린팅 기술과 광경화성 수지 기술이 결합하여 탄생한 방식입니다.
네, 기존의 잉크젯 프린터 기술에 광경화 방식의 3D 프린팅 기술을 융합한 하이브리드 방식의 3D 프린팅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 거군요. 그러면 material jetting의 방식의 장점 무엇일까요?
네, 매우 높은 해상도를 가진 3차원 형상의 제작이 가능하고 대부분의 동작이 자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작이 쉬우며 정밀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럼 vat photopolymerization의 방식은 어떤 방식인가요?
네, vat photopolymerization은 광경화성 액체 수지가 담긴 수조에 레이저를 투사하여 경화시키는 방법으로 적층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장점은 출력물의 정밀도가 높으며 표면 조도가 우수합니다. 또한 중간 정도의 조형 속도도 가장 널리 쓰이는 기술이지요.
네, 가장 많이 사용되는군요. 그럼 단점은 무엇일까요?
네, 가격이 비싸고 광경화성 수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출력 후 세척 과정이 필요합니다. 또한 정교한 조형물일수록 지지대 제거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원료나 색상이 또한 제한적이죠.
Powder bed fusion 방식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powder bed fusion 방식은 분말 재료를 사용하여 CO2 레이저를 주사하여 제품을 제작하는 방식인데요. 주 소재는 나일론, 금속이 있으며 온도가 높은 게 특징입니다. 또한 제작 속도가 빠르고 대량 생산이 가능하지만 냉각 과정을 거쳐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럼 binder jet 방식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binder jetting 방식은 1990년대 초반에 미국 MIT에서 개발된 기술인데요. bed 위에 놓인 분말을 이용하는 것은 분말 융접 기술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럼 Directed Energy Deposition 방식은 어떤 방식인 건가요?
네, 레이저, 전자빔 또는 플라즈마 아크 등의 열 에너지를 국부적으로 가해서 재료를 녹여 침착시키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폴리머, 세라믹, 금속 매트릭스, 복합물 등 다양한 재료에 적용이 가능하지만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재료는 금속 분말입니다.
아, 그렇군요. 금속 분말을 이용해서 3차원 구조물을 성형하는 데 가장 많이 이용되는 거군요.
네, 그래서 종종 금속 침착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네, 그럼 다음은 sheet lamination 방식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판재 적층은 얇은 판 형태의 재료를 단면 형상으로 자른 후 이를 서로 층층이 붙여 형상을 만드는 방식인데요. 다른 3D 프린팅 기술들에 비해서 제품의 제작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네, 마지막으로 Material Extrusion 방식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재료 압출 방식은 노즐을 통해서 압출되는데요. 압출 후 노즐 출구의 단면 형상과 유사하게 형상을 유지할 수 있는 재료에는 대부분 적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잠깐! Material jetting 방식의 기구 구조는 X방향의 구동축이 있고 Z축의 엘리베이터 축으로 움직입니다. X방향의 구동축에 jetting head부와 광학부가 부착되어 jetting된 광경화성 수지 및 왁스의 재료를 광에너지를 이용하여 경화하여 구조물을 제작하게 됩니다. Bed photopolymerization의 기구 구조는 bed 안에 광경화성 재료가 담겨져 있고 엘리베이터의 플랫폼이 bed에 담겨져 구조물을 제작하는 방식입니다. Powder bed fusion 방식의 기구는 분말 재료를 bed 안에 보관한 뒤 XY축의 레이저 이송과 소결을 통해 구조물을 제작하는 방식입니다. Powder bed fusion의 기구부는 XY 이송축과 재료를 평탄하게 하는 평탄화 구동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Binder jetting 방식의 기구 구조는 powder bed fusion과 비슷한 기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말 융접 기술에서는 분말을 결합하여 단면을 만들기 위해서 레이저 등의 열 에너지를 사용하여 분말을 소결시키거나 녹이는 반면에 접착제 분사에서는 접착제를 분말에 선택적으로 분사하여 분말들을 결합시켜 단면을 성형하고 이를 반복하여 3차원 형상을 만듭니다. 사용 가능한 재료는 폴리머, 금속, 세라믹 등이지만 이 중 일부만이 상용화된 장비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방향성 에너지 침착 방식은 상용화된 장비에서는 재료를 분말이나 와이어 형태로 공급하며 에너지원으로는 레이저나 전자빔이 사용됩니다. Directed energy deposition 구조는 고에너지 레이저와 electron beam 또는 plasma arc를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에 따른 기구 구조를 검토해야 합니다. 판재 적층 시스템은 판재를 절단하는 공구에 따라 제품의 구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레이저 절단 구조 방식은 비접촉식이라 제품의 표면이 매끄럽고 정밀도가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커터 절단 방식은 종이의 재질 및 종류에 따라 제품의 표면 정밀도가 달라지고 우수하지 못합니다. 재료 압출 방식의 압출 노즐에서 토출되는 재료는 압출 헤드와 성형판 사이의 상대 운동에 의해서 각 단면 형상이 만들어지며 이를 모든 층에 대해서 반복 적용되어 3차원 형상이 성형됩니다.
네, 3D 프린터의 기구부를 개발하려면 기구부의 설계를 기반으로 부품을 선정해야 할 텐데요. 어떤 부품으로 골라야 할까요?
네, 3D 프린터의 기구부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형상과 기술 방식에 따라 표준 부품과 신규 개발 부품을 써서 개발해야 하는데요. 표준 부품과 신규 개발 부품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3D 프린터의 신뢰성 및 품질에 영향을 주죠. 그리고 부품의 가격도 다르기 때문에 3D 프린터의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표준 부품이란 무엇인가요?
네, 표준 부품이란 국가가 정해놓은 KS 수준 이상의 부품을 안정적, 지속적으로 생산 및 제공할 수 있도록 인증 절차를 거쳐 표준 규격에 맞춘 부품입니다.
그럼 표준 부품은 신뢰성과 품질 검증이 되어야만 KS나 국제 표준과 같은 인증 절차를 거쳐 KS 규격에 만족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3D 프린터를 제작하기 위해 표준 부품을 선정하려면 어떤 표준 부품을 사용할지 검색해야 하는데요. 표준 부품 검색은 이 나라 표준 인증 사이트를 통해 부품을 검색하면 됩니다.
KS 인증 제도는 임의 인증으로 신청자의 신청에 의하여 이루어지고 있으나 KS 인증 제품의 경우에 건설기술관리법 42조 제3항에 따른 품질시험 또는 검사를 면제하거나 정부 등이 KS 인증 제품을 우선적으로 구매하는 등 강력한 보급 확산 노력에 근거하여 사실상 사용의 강제 형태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술 기준이란 정부나 단체에 의해 채택되었거나 계약에 의해 채택되어 법적 구속력을 갖는 표준 KSA 0014 또는 적용 가능한 행정 규정을 포함하여 상품의 특성 또는 관련 공정 및 생산 방법이 규정되어 있으며 그 준수가 강제적인 문서로서 상품, 공정 및 생산 방법에 적용되는 용어, 기호, 포장, 표시 또는 상품 부착 요건을 포함하거나 다룰 수 있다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기술 규제라 함은 정부가 국민안전, 환경보호, 보건, 소비자 보호 등의 행정 목적을 실현하기 위하여 어떤 제품, 서비스, 시스템 등의 특정 요건을 법령 등에 규정하여 법적 구속력을 갖는 것으로서 직간접적으로 국민의 권리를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하는 기술 기준이나 적합성 평가 등을 말합니다. 기술 규제 영향평가는 각 부처의 기술 규제 도입으로 인해 기업의 경영이 위축되지 않도록 규제 비용, 편익, 파급 효과, 규제 적합성 등을 고려하여 최선의 규제 대안을 제시하기 위한 것으로서 각 부처 기술 기준, 기술 규정이나 시험 검사, 인증 등과 관련된 법령 등의 재개정 시에 기준의 유사 제도와의 중복성 여부 및 국가표준, KS, KCS 등과 같이 국제기준과의 조화 여부 등을 파악하여 규제의 타당성을 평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국산업표준 Korean Industrial Standard는 산업표준화법에 의거하여 산업표준 심의회의 심의를 거쳐 기술표준원장이 고시함으로써 확정되는 국가표준으로 약칭하여 KS로 표시합니다. 국제표준 International Standard는 국제적인 인증에 의해 다수의 국가가 표준화된 제품 및 부품을 사용하기 위해 제정한 표준입니다. 공업 및 농업은 국제표준화 기구가 정하는 규격에 맞추어 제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ISO의 표준화 단계는 예비 단계, 제안 단계, 준비 단계, 위원회 단계, 질의 단계, 승인 단계, 발간 단계가 있습니다.
네, 표준 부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신규 개발 부품은 기존의 표준 부품이 아닌 제품을 제작하기 위해서 개발된 부품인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3D 프린터를 제작할 때 대부분 표준 부품을 사용하지만 구조적, 기술적으로 표준 부품이 아닌 신규 개발 부품을 사용해야 할 상황이 존재합니다. 새로운 3D 프린터를 제작하면 기존의 기술 방식보다 더 나아진 구조 및 형상을 가지게 되는데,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려면 새로운 신규 개발 부품의 사용이 불가피하겠죠.
그런데 아무래도 신규 사용 부품은 기존의 표준 부품보다 품질이나 신뢰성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요?
네, 신규 사용 부품은 기존의 표준 부품보다 성능과 디자인은 우수하지만 품질 및 신뢰성은 검증이 되지 않은 단점이 있습니다. 신규 개발 부품도 KS나 국제 IS 인증을 받고 제품을 제작하면 품질과 신뢰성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비용 면에서는 어떤가요?
비용 면에서 표준 부품을 사용하면 많은 이득이 있습니다. 표준 부품은 기존에 개발하여 대량 생산이 된 부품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값이 저렴하죠. 그러나 신규 개발 부품은 개발 과정을 거쳐 대부분의 가공을 통해 제작되는 부품이기 때문에 기존의 부품보다 약 5배 내지 10배 비쌉니다.
네, 많이 비싸군요. 그럼 3D 프린터를 제작하려면 구조 설계 바탕으로 부품 목록을 작성해야 하는데 보통 어느 부분에 신규 개발 부품을 사용하나요?
네, 3D 프린터의 부품은 나사, 연결부, 기본 프레임은 표준 부품을 사용하지만 토출부의 연결부 등은 기존의 표준 부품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신규 개발 부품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많죠.
네, 토출부의 연결부에서 많이 사용하는군요.
네, KS 및 ISO 인증을 받은 부품을 사용하면 가격 경쟁력과 품질 및 신뢰성이 높아지는 장점이 있지만 형상의 제약을 받기 때문에 표준 부품과 신규 개발 부품을 잘 혼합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강사님, 어떤 표준 부품을 사용해야 할지 검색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죠?
네, 이럴 때는 표준 부품 검색 사이트로 들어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웹사이트 검색창에 이 나라 표준인증을 검색하여 해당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이 나라 표준인증 홈페이지에서 국가표준 메뉴를 클릭합니다. 국가표준 조건 검색을 통하여 부품을 검색합니다. 표준명이나 표준번호를 입력하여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강사님, 검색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조건 검색으로 검색할 수 없는 경우에는 부분 검색을 통해서 자세히 검색할 수 있어요.
조건 검색으로 검색을 할 수 없는 경우에는 부문 검색을 통하여 자세하게 검색합니다.
이제 검색한 결과를 바탕으로 선정 부품 리스트를 한번 작성해 봐야겠어요.
그럼 이제 3D 프린터 부품을 상판, 중판, 하판으로 분류한 다음에 비표준 제품인지 표준 제품인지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7개의 조형 방식에 따른 기구 구조도 파악해야 하는데 우선 검색 포털 사이트에서 이미지를 검색해 봐야겠다.
검색 엔진을 이용하여 검색 조형 방식에 따른 기구 구조를 파악합니다.
이미지가 조금씩은 다르지만 거의 비슷한 구조를 보이네. 광경화성 액체가 담긴 수조에 레이저를 투사시키는 거고, 이제 3D 프린터 제작 부품을 구매해야 하는데 LCD 보드는 비표준으로 한 개 구매하면 되고, 몸체 지지대 시프트는 4개, 하판은 1개. 우선은 LCD 보드부터 구매해야지.